문제 삼백이십구 번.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그 영업정지 기간 중에 영업을 한 경우 일 차 위반 시 행정처분 기준과 이 차 위반 시 행정처분 기준은 일 차 영업정지 일 개월, 이 차 영업정지 이 개월, 영업정지 삼 개월, 영업정지 육 개월, 영업장 폐쇄명령, 영업장 강제철거, 영업장 폐쇄명령, 처분 규정이 없다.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그 영업정지 기간 중에 영업을 하다가 적발될 경우 일 차 위반 시 영업장 폐쇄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차 위반 시가 헷갈리는데요. 이미 일 차 위반 시 폐쇄명령을 내린 상태이거나 폐쇄명령을 내리기 전이라도 일 차 위반에 따른 폐쇄명령을 내리게 될 것이므로 이 차 위반에 대한 행정처분을 따로 규정할 실익이 없기 때문에 처분 규정이 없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일 차 위반 시 영업장 폐쇄명령, 이 차 위반 시 처분 규정이 없다입니다.